안녕하세요. 신입인 정렬이입니다. 오늘은 프나펑 잼민이가 한 괴상한 짓을 알아보겠습니다. 프나펑에는 다양한 캐릭터들과 다양한 노래가 있는 리듬 게임으로 인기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그렇죠? 인기가 많은 게임에는 항상 따라오는 존재들이 있습니다. 바로 잼민이들인데요. 오늘은 잼민이들이 한 만행 중에서 하나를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알아볼 것은 프나펑 지맘대로 가사 쓰는 잼민이들입니다. 프나펑 노래가 좋은 건 사실입니다만 가사를 창작하는 잼민이들은 정말 역겹습니다. 예를 들어 피코라는 캐릭터의 노래가 있는데 저작권 무서워서 못 가져왔어요. 어쨌든 이 캐릭터의 노래에 지맘대로 들리는 대로 가사를 쓴다는 것입니다. 와우, 정말 별로죠? 이 잼민이들 특징은 자신이 좋아하는 음악에는 반드시 자막을 쓰려 하는 습성이 있는데 너무 무섭습니다. 이 잼민이들은 저작권 무서운 줄 모르나 봐요. 두 번째는 저작권입니다. 우리 잼민이들은 영상 녹화할 줄 모르고 거의 다 틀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영상을 퍼옵니다. 이 문제는 정말 심각한데요. 진짜 잼민이들이 걱정되기는 개뿔 정신 좀 차려라 잼민이들아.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